콧대는 안 건들고 싶어요. 콧볼 축소만으로 가능할까요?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콧볼 축소만 단독으로 했을 때는 비율상 코끝이 더 뭉툭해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박용식입니다.
원장님, 코 성형에서도 복코 비중이 어느 정도예요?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 이상이 나는 좀 퍼져 있다, 좀 뭉툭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 중에서도 복코가
근데 사실 복코는 이제 그냥 개인이 판단했을 때 조금 뭉툭한 상태를 복코라고 생각하셔도 크게 틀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원장님 보시기에 저는 복코인가요?
저는 꼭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닙니다만, 이제 비슷한 코를 가지신 분들 중에서 저는 복코예요 이렇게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laughs> 복코인 건가요?
복코인 건가요? <laughs> 이제 질문들을 한번 제가 모아봤어요.
네.
첫 번째, 내 코가 복코인가요? 아닌가요?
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정확한 기준이 사실은 없기 때문에, 물론 학문적으로 따져들고 분류하는 방법이 있기는 하지만 오시는 분들이 그것까지 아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본인이 좀 뭉툭하고 좀 퍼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복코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 질문, 살 빼면 복코가 없어지나요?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런 경우도 아예 한 건도 없다고 볼 수는 없겠으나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제 복코는 수술하기 어려운 복코인가요?
수술하기 쉬운 복코라고 한다면 나는 피부가 조금 얇고 연골이 좀 퍼져 있다 이런 분들은 연골만 높여주게 되면 이런 것들이 잘 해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대로 조금 피부가 두꺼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높여도 이 뭉툭한 느낌이 좀 개선이 좀 덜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근데 그것이 무슨 수술의 난이도라기보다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 정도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네.
콧대는 안 건들고 싶어요. 콧볼 축소만으로 가능할까요?
해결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코끝을 높여주게 되면은 코끝도 조금 좁아지고 콧볼도 모아지는 경우가 있지만, 콧볼 축소 같은 경우에는 코끝은 그대로 있고 콧볼만 좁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콧볼 축소만 단독으로 했을 때는 비율상 코끝이 더 뭉툭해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단순 콧볼 축소만 해서는 해결되지 않은 경우가 더 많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콧볼 축소 말고도 이제 코백까지 세워야 되는 거예요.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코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코끝을 조금 세워주셔야 퍼져 있는 느낌을 조금 줄어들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질문. 자연스러운 코를 원하는데 가능할까요?
원하는 만큼 줄이기 위해서 좀 많이 높이셔야 되는 분들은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조금 화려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코끝을 높인 만큼 콧대도 높여줘야지 어떤 라인이 너무 커브지지 않게 되는데, 남성분들은 얼굴이 조금 길어 보여도 조금 허용이 되는 경우가 있는 반면에 여성분들은 코끝도 높였는데 콧대도 왕창 높이게 되면은 너무 길어 보이는 경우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약간 화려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좀 화려하고 라인이 있는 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겠지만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 이러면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 순간이 옵니다. 이제 내가 복코를 교정하는데 중점을 둘 것인지, 혹은 너무 화려하지 않게 되는데 이제 중점을 둘 것인지 선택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상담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피부 두께에 따라서도 많이 높여도 안 얄쌍해 보이는 분들도 있고, 혹은 적당히만 높이면 예뻐지시는 분들이 있고요. 어떤 연골의 형태에 따라서도 조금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큰 틀에서는 다 똑같습니다.
그럼 상담 오기 전에 영상만 봐도 다.
아니죠. 이 영상만 보면 특히 복코 성형 같은 경우에는 내가 너무 높아졌을 때 너무 화려해진다든지 이런 거를 내가 좋아하는가에 따라서 얼마나 높일지가 결정되기 때문에 수술해 주시는 원장님과 충분히 얘기를 통해서 내가 뭘 더 중요하게 여기느냐, 그거를 따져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